이번 시간에는 2025년 연간사업 계획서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보시면 일단 시설 현황이에요. 목적, 범위, 개요, 사업기간, 그 다음에 운영 현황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조직도가 있고 종사자 현황이 있고 이제 종사자 4명, 분야별 배치 있고 보호아동, 그리고 운영위원회 명단이 있습니다. 시설 설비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. 재산이 있다. 그 다음에 연혁 2024년까지 있어야죠. 그 다음에 비품관리대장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게 있고, 네, 비품관리대장 변경했고요. 그 다음에 사진 넣어야 되고요. 자격증, 그 다음에 아동 취약별 현황, 그 다음에 업무 분장인데 옛날에는 이걸 썼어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아동 및 고충 처리 담당자가 있어야 되고 시설장 부재 시 또 담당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요약한 거예요. 이제는 업무 분장을 좀 많이 바꿨습니다. 전체 분장이고요. 여기 보시면 시설장 부재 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분장표죠. 보시면 총괄, 시설장이죠. 그 다음에 시설장 부재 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? 요거 두 개 있어야 되고 이렇게 많죠. 그 다음에 사례관리 이런 식으로 할 거다. 누가? 급식 서비스 할 거다. 그 다음에 의료 및 프로그램 서비스 이 사람이 할 거다. 행정관리 이 사람이 할 거다. 행정 <laughs> 업무 이 사람이 할 거다. 재무회계 업무 이 사람이 할 거다. 시설물 관리 이 사람이 할 거다. 지역조직 이 사람이 할 거다. 이렇게 담당 업무를 엄청나게 늘려놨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아동 개별 계획 및 즉 아동별로 개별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. 보시면 아동에 대한 걸 적고요. 일반적인 사항을 적고 장기 목표를 3년 이상 또는 퇴소시로 적습니다. 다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단기 목표 6에서 12개월로 이렇게 큰 4개를 만들어서 목표를 잡습니다. 그리고 구체적으로 뭘 지원했고 지원 내용과 처리 결과까지 적습니다. 꼭 이것까지 해야 돼요. 매년마다. 그 다음에 평가 및 재계획이에요. 네, 목표가 있고 평가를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재계획을 해야죠. 어쨌든 평가하는 거고 여기 보시면 재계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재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러니까 수정, 그러니까 평가 결과를 반영해서 목표를 전략 수정 및 보완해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건, 그러니까 이걸 아동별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약간 미치겠죠. 예. 아무튼 이걸 아동별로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
아동 현황별, 그 다음에 시설 약도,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실적 보고서를 조금 더 만들었습니다. 보시면 입소, 퇴소 뭐 이런 식으로 적고 그냥 여기다 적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비고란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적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의무교육하는 거 이런 식으로 적고 연 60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동공동생활 교육 가이드북을 활용해서 교육을 수료를 했으며 수료증은 희망이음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은 희망이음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어디 입력하는지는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리지만 입력해야 된다라는 거, 그 다음에 뭐야, 종사자가 이렇게 많은 교육을 들어야 되는 거야? 네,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원래 있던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는데, 행정지원 이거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보시면 그렇게 해서 그냥 쭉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 이게 다 끝났다고 치면 여기다가 이제 아동 공동생활가정 중장기 발전 계획을 넣은 겁니다. 이렇게요. 보이시죠? 그렇게 해서 총 68쪽짜리 사업계획서를 만들어 봤습니다. 멋있죠? 68쪽짜리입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거 중장기 발전 계획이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요거 업무 분장표가 굉장히 복잡해졌다. 아니, 굉장히 많아졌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요거 아동 계획별 계획을 세웠는데 이것도 매년마다 해야 되는 게 되게 많다. 많을 정도로 복잡해졌다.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변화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